50번 보겠습니다. SN에 대해서 뭔가를 우리 지금 증명을 해야 되는데, SN이 부호는 교대로 되고 그 다음에 절대값은 조화급수 느낌을 띠게 되는 홀수를 분모로 가지는 이런 형태다.
네.
이거 극한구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 이 식을 가지고 뭔가 좀 도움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1 마이너스의 x제곱에 x의 4승 마이너스의 x의 6승 마이너스 1의 n 마이너스 1 x제곱에 대해서 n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등비수열이죠. 공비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x죠.
그 다음에 항수는 0부터 n-1이니까 항수는 n개고
네.
초항은 1이고요. 그래서 이걸 표현을 해보니까 1 빼기 공비 이렇게 되고 초항 1이고 그 다음에 1 빼기 공비에 공비 마이너스 x제곱이죠.
1 플러스 x제곱. 네. 네.
이게 n개 있는 거잖아.
네.
근데 부호가 마이너스가 없어진다는 보장은 못하겠어. 그래서 이걸 좀 분리를 해봅시다. 1 더하기 x제곱분의 1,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자, 생각해보면 n이 홀수면 마이너스 살아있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표현을 이렇게 하자고. 마이너스 1이 홀수면 마이너스 1이 살아있고 앞에 원래 마이너스는 있는 거니까 적어주고, 자, 이 마이너스는 n이 홀수면 유지가 돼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1의 n승, 그 다음에
따로따로죠. n승하고 2n승.
1 더하기 x제곱에 x의 2n이다. 이렇게 적어보면 이 부분이 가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따로 적으면
이게 일단은 가다. 그 다음에 표현이 됐고, 그래서 SN에서 이렇게 바뀌는 부분을 X 가로 이 부분을 바꿔 쓰자.
자, 그 다음에 순발력을 발휘를 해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부분이 이건데 1을 0에서 1까지 1에 대한 적분값 요거랑 매치를 시키고 마이너스 x제곱 0에서 1까지 적분하면 3분의 1이 되고 4, 요렇게 적분하고 같을 테니까 주어진 식을 integral 형태로 바꾸어서 쭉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이 부분에 대한 표현이 써먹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적분으로 바꾸어서 우리가 알고 싶은 식은 이거, 그 다음에 적분으로 바꾸어서 표현.
어,
근데 요 안에 괄호 부분을 우리는 여기에서 바꾸는 걸 연습을 했으니까 앞부분 가에서 찾은 거는 여기에다가 나머지 뒷부분은 이렇게 표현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가는 여기 구해놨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거 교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정리를 해보자 라는 건데, 자, 이 부분을 단순하게 보면 제곱이고 제곱이니까 0보다는 클 테고요. 분모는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2n보다는 작거나 같을 것이다.
작거나.
그런데 얘를 요 부분을 적분을 해보면 요 부분은 그냥 0이니까 내비두고요.
네.
이거 적분하게 되면 2n 더하기 1분의 1, 0에서 1 대입하면 1이니까 얘만 남죠.
2n 플러스 1분의 1 x 2
0에서 1 그러면 여기는 뭐 integral 0에서 1까지 x의 2n 더하기 1 이거 해도 이 부분은 1이니까 무시하고 이 부분만 남는 거죠.
1 대입하면 네. 네.
그래서 나가 이게 됩니다. 여기가 나. 그런데 이 부분을 따라서 limit를 보내면 어떻게 될까라는 이야기인데요. 여기는 0이고 얘를 limit 보내면 어떻게 될까? 그 말인즉슨 얘를 limit를 보내면 어떻게 될까? 얘는 limit 보내니까 극한이 0이죠.
0
얘가 극한이 0이니까 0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얘 중간 부분에 대한 극한을 0이라고 할 수 있겠다.
사이에 있다.
이게 지금 뭐냐 그러면 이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SN의 limit를 보내는 것이 왼쪽 여기 가 부분은 아직 모르겠고 이 부분은 limit 보내니까 0이겠다라는 거죠.
저걸
왜? 샌드위치 0하고 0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얘를 0으로 보내고 남는 가만 다시 적는 거죠. 가는 아까 뭐라 했냐면 여기 있죠. 1 더하기
1 더하기 x제곱 분의 1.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로 놓고 적분을 해보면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sec 제곱이니까 약분하고 나면 1이 되고 적분하면 세타 되죠.
네, 1. 세타 4분의 파이.
그럼 다는 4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다가 되면서 그 값을 k라고 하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순서대로 찾아봅시다. 이 부분을 가이면서 fx죠.
네.
여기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f2는
5분의 1.
5분의 1. 그 다음에 나가
G가 2n 더하기 1분의 1.
여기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2는
5분의 1.
여기도 5분의
100분의 파이. 4.
1. 그래서 답은 4분의 파이 곱하기